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그냥 끝났어요. 훨씬 세련됐죠? 광택도 나고 세련됐다고요, 아주. 나는 이제 가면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잖아요. 응? 그래서 퀄리티도 굉장히 높은 가면도 하고 아주 유치한 가면도 하고 해봤는데, 이 가면은 굉장히 좀 독창적이고 무슨 가면대회가 있다 그러면은 <laughs> 어, 이거 상 줄 것 같은데요. 뭐 단순하고 뭐 디테일하고를 떠나서 아주 재밌네요. 재밌어. 어떤 아마 의미가 가면에 많이 깃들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원하시는 대로 그대로 다 했습니다. 아, 우리 애기 눈은 전체적으로 형태가 작아지니까 이 눈을 그대로 해도 커 밴다고요. 그런데도 조금 더 키웠어요. 키워서 애기 같잖아요. 얘는 근데 아빠 같지가 않고 좀 엄마 같다, 이상하게. 그죠? 어? 엄마 같아. 자, 어른이야, 어른. 그래서 귀 색깔을 조금 더 진한 걸로, 아, 아빠는 조금 더 진한 거, 우리 아가는 애기니까 더 연한 색으로, 그 안에 핑크색 이렇게 넣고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작은 걸로 설명하자고요. 자, 이제 뒷부분 같은 경우는 찍찍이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애기가 좀 이게 크면은 좀 잘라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암수니까 이렇게 붙어요. 이렇게. 오른손잡이들을 쪽으로 기준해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붙이겠어요. 그리고 이제 안에 보면은, 안에 보면은 이렇게 좀 두텁게 올려놨어요. 이마 부분이 이쪽 부분에 닿아가지고 상당히 편할 겁니다. 아, 나는 이렇게 이마나 이런 게 종이에 딱 맞닥뜨리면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기분이. 그래서 항상 어, 요거는 이렇게 붙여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요거 망사, 망사에서 했는데 좀 시꺼멓게 보이네요. 망사 보이긴 보이는데, 음, 이렇게 망사로 했고요. 찍찍이 다 됐고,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빳빳한 종이를 여러 장 붙여서 이렇게 각을 좀 잡았어요. 근데 조금 지금 문제되는 게 좀 요런 부분이에요. 요런 부분. 반원이면은, 반원이면 귀가 좀 나와도 된다 그러면 반원 이하로 해서 하면은 종이 성질이 이렇게 벌어지려고 하는 게 성질이 좀 덜해. 근데 이거는 반원에서 조금 더 들어간 요 부분이라 이렇게 종이들이 일어날 성질이 커져 가지고 조금 좀 불안합니다. 이런 부분이 좀. 그래서 순간 접착제로 좀 해놨는데 어떨런가 모르겠네요. 그래서 원래 좀 이렇게 쭉 하나를 더 붙이면 좋은데 이면이 깨끗이 보여야 될 것 같아 가지고, 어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좋은데, 근데 뭐 별탈 없을 거예요. 그렇게 크게 이렇게 깨끗이 끝나는 게 낫지, 또 한 면이 들어가면 조금 무거워질 것 같아 가지고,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착용해 가지고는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. 편해. 그 이거 성인용도 이거는 이제 내가 직접 써봤는데, 어, 괜찮습니다. 굉장히. 그리고 가면이 이거는 좀 유아틱하고 귀여워야 되니까, 음? 아, 좀 작은 거보다 타이트하게 맞는 거보다 조금 큰 게 약간 좀 가분수적인 게 나아요. 뭐 그쪽에서 본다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애기 거, 아빠 거 이렇게. 네, 귀엽다. 응? 이렇게 사랑스럽잖아요, 되게. 그죠? I love you. 마무리 잘 됐어요.